창원 LG는 최근 주춤하고 있는 상황이고 1위를 따라잡는 것보다 2위 수성을 신경 써야 하는 입장이 되겠고요.
LG의 스타팅 5 살펴보겠습니다. 이관희, 양홍석, 아셈 마레이, 정인덕, 양준석 선수가 먼저 나옵니다. 자, 석점차 뒤져 있는 창원 LG, 외곽의 마레이,
창원 LG 지금 양홍석 선수가 좀 묶여 있는 상황인데요.
이관희의 catch and shoot, 이관희의 3포인트 왼쪽 코너.
아, 좋아요. 역시 이관희 선수가 어려울 때 또 석점 하나 성공시켜줍니다.
그렇습니다.
최철 선수를 막기에는 국관 선수와 저희 선수가 좀 느린 면이 있거든요.
이관희의 drive in 왼손 레이업 떨어집니다.
네,
이관희
이관희 선수가 힘을 내주고 있습니다.
자유투 two shot을 얻어냈습니다. 1구를 성공시키는 이관희, 6득점째 1쿼터. 정규리그 출장 500경기도 이제 돌파하면서 경기 전에 좀 이벤트도 있었고요.
네, 좋은 기운을 받고 마레 선수를 존 선수가 수비하면 트랩 패스.
자, 이관희 쪽으로 왔습니다. 왼쪽 코너 이관희의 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관희 선수가 코너에서의 슛 성공률이 매우 높습니다.
네, 오늘 석점 2개째 이관희. 자, 28대 26의 스코어. 부산 KCC 전창진 감독이 작전 타임을 요청했습니다. 자, 공이 이제 돌아오는 무브도 대단했습니다.
그러니까 트랩 패스가 나왔을 때 빠른 패스가 성공이 되면 저는 노마크 찬스를 만들 수 있거든요.
네.
이관희 선수가 잘 성공시켜줬어요.
한 바퀴 쭉 돌아서 왼쪽 코너에서 이관희의 석점포.
LG의 야구 우승도 상당히 의미가 있고 상당히 기다렸던 그런 모습인데 이곳 창원 LG 농구단도 우승이 상당히 목말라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오늘 그 오지환 선수의 기운을 받고 이관희 선수가 좋은 활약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자, 1쿼터부터 이제 지금까지 현재까지의 기록은 10득점, 석점포만 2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왼쪽 코너에서 이관희의 3포인트가 터졌던 1쿼터였습니다. 이제도 스크린 반대편으로 마레이 쪽으로 바운스 패스, 외곽 킥 아웃, 이관희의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이관희.
1쿼터에도 그랬지만 어려운 상황에서 어려울 때 이관희 선수의 한 방이 나오거든요.
네.
예, 지금 입장에서 지금 수비거든요.
네.
아, 하나 성공했어요.
라건아 공을 놓쳤습니다. 앞에 정인덕 달렸고 이관희 레이업. 자, 최준용이 막아 세웠는데 goaltending이 선언이 된 것 같습니다.
뭐 KCC도 이건 마찬가지입니다. 공격 쪽에서 이제 막혔으면은 바로 이렇게 역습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뭐 최준호 선수가 끝까지 달려와서 블락하는 저 장면은 정말 보기 좋습니다.
네. 네. 자, 유기상 들어와 있습니다. 허웅과의 매치업, 베이스라인 돌파, 이관희 골밑 리버스로 올려놓습니다.
네, 힘으로 이겨내고 있는 이관희 선수.
이관희 선수 힘을 내주고 있습니다. 17득점째를 만들어냈습니다. 1분 30여 초 남아있는 3쿼터. 이관희 마레이와의 two-man game 스크린 받으면서 이관희 밀고 들어갑니다. 다시 반대쪽으로 돌아서면서 왼손 떨어집니다.
와, 오늘은 창원 LG 국내 선수 중에는 이관희 선수가 가장 돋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최근 경기 약간 부진했던 흐름을 모두 씻어내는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칙 4개째가 됐습니다.
정인재 선수가 좀 당했어요. 네, 지금 이관희 선수의
야,
리버스 동작이 상당히 좋았죠.
네.
또 왼손을 사용하기 때문에 저 방향으로 가면 득점 올릴 수가 있죠.
멀리 마레이, 이관희, 이관희 안쪽 진입, 이관희 뱅크 shot 떨어집니다.
좋아요.
20득점을 돌파합니다.
네, 오늘 오지환 선수의 그 기운을 받아서 그런지 이관희 선수가 힘을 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관희가 멀리 쏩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95대 91 슈퍼팀 부산 KCC 무려 6연승을 질주합니다.
네.